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한번 돌풍을 일으킬 거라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오 년 가까운 법정 다툼이 마침내 마무리가 되자 XRP 투자자들은 이번엔 블랙록이 XRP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상당히 크게 가졌었는데, 하지만 블랙록 측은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엑스알피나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계획은 없다라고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이 한마디에 XRP 가격 상승을 기대하던 시장은 잠깐 이 찬물을 맞는 듯한 모습도 확인했습니다. 이티에프 업계에서도 블랙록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말고 다른 자산을 계속 외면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지적까지 나왔지만, 정작 블랙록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이 지금 현재 기준을 충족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공룡 투자 기업 운용자산이 십이조 오천억 달러에 달하는 블랙록이 엑스알피에 대해서만큼은 이렇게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걸까? 이번 영상에서는 다섯 가지 이유로 그 배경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투자자 수요 자체가 미미하다라는 게 꼽히고 있습니다. 블랙록은 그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고객 관심은 높지만 그 밖에 다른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는 거의 없다라고 표현해왔습니다. 실제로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부문 책임자인 로버트 미치닉은 우리 고객 기반에서 비트코인이 압도적인 일 순위이고 약간의 이더리움이 그 뒤를 잇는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엑스알피를 비롯한 알트코인에 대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보여주는 관심은 상대적으로 더 낮은 수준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기관의 수요 부족은 블랙록이 상품 출시를 망설이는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블랙록의 이티에프 지수 투자 책임자인 사마라 코엔 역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이 지금 이티에프로 내놓을 기준을 충족하고 다른 자산들은 당분간 힘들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결국 고객들이 원하지 않는 상품은 출시하지 않는다라는 블랙록의 원칙이 XRP 이티에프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리플 측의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됐다고 한들 정작 투자할 고객이 충분치 않다라면 블랙록 입장에서는 움직일 유인이 크지 않은 겁니다. 이 같은 상황은 비트코인과 엑스알피의 위상 차이로도 설명이 되는데, 비트코인은 이미 디지털 금으로 불리며 기관 자금이 상당 부분 들어와 있고 이더리움도 smart contract 플랫폼의 대표 주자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반면 엑스알피는 시가총액 상위권이지만 기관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에서는 아직은, 아직은 비중이 낮은 게 현실입니다. 블랙록이 먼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집중하고 엑스알피는 후순위로 미룬 것도 이런 우선순위의 반영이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규제 측면의 허들입니다. XRP 자체는 이번 법원 소송 마무리로 일반 거래에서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확정했지만 그렇다고 곧바로 미국 규제 당국이 XRP 이티에프를 환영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스이씨는 아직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말고 다른 암호화폐 자산 이티에프 승인에는 매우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블랙록 입장에서는 엑스알피에 대한 에스이씨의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성급하게 움직일 필요가 없을 겁니다. 특히 에스이씨는 시장 감시와 유의미한 규모의 규제 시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논의에서도 핵심 쟁점은 시세 조작 방지를 위한 감시 협정과 씨엠이 선물 시장처럼 규제받는 충분히 큰 이 파생상품 시장의 존재 여부였는데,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미국에서 비트코인만큼 규모가 큰 규제된 시장이 아직까지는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씨엠이가 물론 올해 오월에 XRP 선물 상품을 출시하면서 규제된 선물 시장이 생기긴 했지만 역사가 길지 않고 유동성도 상대적으로 제한적입니다. 에스이씨의 승인을 얻으려면 블랙록은 기본적으로 거래소와 감시 공유 협정을 맺어서 시장 모니터링을 강화해야 하는데, 엑스알피의 주 거래 시장 상당수가 해외에 있어서 이 부분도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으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또 엑스알피에 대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여전히 불투명하다라는 점도 있습니다. 리플 에스이씨 소송이 일단락됐다라고는 해도 알트코인 전반에 대한 규제 체계가 여전히 아주 클리어하지 않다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블랙록처럼 신중한 기업일수록 이런 법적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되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 블랙록은 경쟁사인 프로셰어스 등이 이천이십오 년 초에 공격적으로 XRP 레버리지 이티에프와 선물 이티에프까지 신청했을 때도 관망을 했는데, 이건 규제 확실성 없이는 보수적으로 간다. 그러니까 안 가는 게 아니라 보수적으로 간다 라는 그들의 철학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정리하면 법률적으로 XRP 투자 상품의 토대가 단단해지고 에스이씨 암묵적 승인 신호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블랙록이 섣불리 XRP 현물 이티에프를 추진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경제적인 고려입니다. 블랙록 입장에서 XRP 이티에프 출시로 얻을 이익이 과연 충분한가 하는 계산이 꽤나 복잡합니다. 현재 XRP 이티에프를 노리는 경쟁사만 해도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투엔티원 셰어스, 프로셰어스 등 일곱 곳 이상이 신청서를 이미 낸 상태입니다. 이렇게 경쟁이 치열하면 설사 승인이 나더라도 시장 점유율 경쟁으로 수수료 인하 전쟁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시장에서도 수수료 전쟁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블랙록이 최초 일 년 동안 운용보수를 영 점 이 퍼센트로 파격적으로 면제하는 안까지 제출했고 경쟁사들도 영 점 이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수준의 초저 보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유치를 위해서 수익성을 희생하는 이런 경쟁이 XRP 이티에프에서도 벌어진다라면 블랙록으로서는 굳이 뛰어들 매력이 상대적으로 좀 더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또 하나는 수익성의 절대 규모 이슈도 있습니다. 이티에프 한 개를 출시하고 또 유지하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자금이 몰려와야 이 채산성이 맞습니다. 업계에서는 통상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육백오십억 원 이상의 자금이 유입돼야 장기적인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보는데 과연 XRP 현물 이티에프가 그 정도 자금을 빨아들일 수 있을지가 지금 확신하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캐나다 사례를 보면 지난 유월에 북미 최초로 출시된 쓰리아이큐의 XRP 현물 이티에프는 초기 육 개월 동안 운용보수 제로라는 이 파격 정책으로 관심을 끌었지만 이것도 규모를 키우기 위한 고육지책입니다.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면 수익을 포기하고 무료로 운용할 정도로 XRP 이티에프 시장의 파이가 크지 않다라고 반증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블랙록의 전략적인 계산도 이와 맞물려 있는데 블랙록 이티에프팀은 내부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정도면 충분하고 그 다음부터는 수익 대비 노력의 효용이 감소한다 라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블룸버그 이티에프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도 블랙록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두 개만으로도 충분히 해낼 것 같다. 그 이후로는 수익의 체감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가장 인기가 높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상품에 집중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엑스알피처럼 상대적으로 주변부 자산에까지 손을 뻗는다라는 것은 들이는 노력 대비 얻는 이익이 크지 않다라는 냉정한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결국 수익성 면에서 남들이 다 뛰어든 틈새 시장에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셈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XRP 특유의 가격 변동성과 리스크 요인입니다. 블랙록은 철저히 데이터와 리스크 관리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으로 유명한데 엑스알피의 높은 변동성은 블랙록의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전략과 다소 맞지 않는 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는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 강세장 때 삼 점 사 달러에서 삼 점 팔 달러까지 치솟았다가 불과 일 년 만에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 전례가 있습니다. 에스이씨 소송 등의 악재를 통해서 몇 년 동안 암흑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최근 법적 분쟁이 해소되며 XRP 가격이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다곤 해도 역사적으로 큰 등락폭을 보여준 자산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블랙록이 선뜻 이 자산을 이티에프로까지 만들어서 내놓기 꺼리는 데는 이런 변동성 리스크에 대한 우려도 작용한다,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블랙록은 철저한 데이터 중심의 접근을 통해서 이 포트폴리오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어느 정도 역사가 쌓여서 블랙록의 알라딘 같은 리스크 분석 시스템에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도 분산 투자 차원에서 일정 부분 받아들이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시가총액 규모나 시장의 깊이 측면에서 여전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대비 더 작고 투자 논리 측면에서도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 활용의 이상의 이 분명한 포지셔닝이 아직은 부족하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블랙록 입장에서는 시장 데이터가 적고 예측 불확실성이 큰 자산을 서둘러서 상품화하기보다는 조금 더 이 시장 성숙도를 지켜보는 전략을 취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더 높다라고 바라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XRP 커뮤니티에서는 이티에프만 나오면 XRP 가격이 폭등할 것이다, 이런 기대가 많지만, 물론 이게 우리 같은 투자자들이 바라는 부분이지만 블랙록은 이런 단기 상승 기대감에 좌우되는 회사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철저한 수치 분석으로 장기적인 수요와 위험을 따집니다. 최근 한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안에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날 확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라는 전망도 있지만, 블랙록은 단순 확률이나 군중 심리보다는 자체 데이터를 더 중시할 겁니다. 현재 XRP 시장 규모가 블랙록이 새 이티에프로 내놓기에 충분히 의미 있는 파이인지, 또 이 자산이 블랙록 고객 포트폴리오에 유의미한 분산 효과를 줄 수 있는지, 이런 것 등을 면밀히 검토해서 판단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가 가리키는 답은 아직은 시기상조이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XRP 유동성의 지리적인 불균형, 다시 말해서 시장 환경의 부조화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글로벌 거래량의 상당 부분이 미국 이외 지역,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우리나라, 이거 빼놓을 수가 없는데, 리플 소송 끝난 직후에 XRP 거래가 폭증했을 때 우리나라 업비트 거래소의 이십사 시간 XRP 거래량이 십억 달러 돌파하면서 세계 일 위를 찍어버렸습니다. 같은 기간 바이낸스의 XRP 거래액이 구억 육천만 달러를 넘어설 정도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가 압도적이었던 겁니다. 이처럼 엑스알피는 아시아 지역에서 개인 중심으로 폭발적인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정작 블랙록이 이티에프를 출시하는 무대인 미국 시장에서의 XRP 기반은 상대적으로 더 취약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중요할까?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자국 시장의 투자자와 인프라를 기반으로 합니다. 미국의 XRP 이티에프를 내놓아도 정작 거래량과 유동성은 해외 시장에 편중돼 있다 보니까 그렇다면 원활한 가격 발견이나 안정적인 운용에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블랙록은 전 세계에 사업을 펼치고 있지만 이티에프 비즈니스의 핵심 거점은 미주와 유럽입니다. 반면 엑스알피의 코어 커뮤니티와 거래 열기는 아시아에 집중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주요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도 XRP 거래를 지금 하곤 있지만 하루 수억 달러 규모에 그쳐서 업비트 등의 폭발적인 규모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리적인 수요 mismatch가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블랙록 입장에서는 미국 투자자들에게 XRP 이티에프의 매력을 어필해야 되는데 미국에서 엑스알피가 오랫동안 에스이씨 소송 여파로 주요 거래소에서 몇 년 동안 상장 폐지됐다가 약식 재판 이후에야 지금 다시금 상장된 상황입니다. 인지도나 신뢰도 측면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대비 낮은 편이고 기관 투자자들도 그동안 접근을 못했기 때문에 미국 내 풀이 얕은 편입니다. 결국 해외 시장에서 흥행해도 정작 미국 시장에서는 썰렁할 가능성 있는 그런 상품을 내놓는 데 대해서 블랙록이 회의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글로벌 시각에서 볼 때 엑스알피는 특정 지역 편중이 심한 자산이고 블랙록은 전 세계 고른 고객층을 상대로, 상대로 한 그런 상품을 지향하기 때문에 이런 지리적 불균형을 중요 리스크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블랙록이 XRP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망설이는 다섯 가지 이유를 짚어봤는데 요약하면 첫 번째, 수요 부족, 그리고 규제 불확실성, 또 낮은 수익성과 경쟁 심화, 높은 변동성 위험, 여기에 시장 유동성의 지리적 편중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조건이 갖춰지면 블랙록 입장에서 XRP 현물 이티에프 시장에 뛰어들 수 있을까? 가장 큰 열쇠는 기관 투자 수요 증가와 시장 유동성 확대일 겁니다. 블랙록이 직접 밝히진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블랙록이 충분한 유동성과 기관의 관심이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가령 엑스알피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시가총액을 크게 늘리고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거래시장 규모가 지금보다 훨씬 커진다라면 상황은 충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또 에스이씨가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줘서 규제 리스크가 완전히 제거된다라면 블랙록도 안심하고 상품 출시를 검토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에 이어서 이더리움에 이은 다른 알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사례를 만들고 감시협정 표준을 확립한다라면 엑스알피도 우선적으로, 우선적으로 테이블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경쟁사의 움직임도 변수입니다. 만약 다른 자산 운용사들이 출시한 XRP 이티에프가 미국에서 승인되고 상당한 자금 유입에 성공한다라면 블랙록도 시장 점유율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가만 있기는 어려울 겁니다. 블랙록은 후발주자로서보다는 압도적인 일 위의 위상을 선호하는데 만약 XRP 이티에프 시장이 형성돼 버리면 뒤늦게라도 최고 효율의 상품을 내놓아서 선두를 차지하려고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블랙록 수뇌부가 엑스알피를 포함한 기타 암호자, 암호화폐 자산에 대해서는 아직은 때가 아니다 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 변화가 선행되지 않는 한 적극적으로 나설 동의는 크지 않다라는 게 중론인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블랙록의 XRP 현물 이티에프 전략은 한마디로 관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라는 양대 축을 먼저 세우고 나머지 자산들은 시장과 규제의 성숙도를 지켜보려는 겁니다. XRP 팬들의 입장에서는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지만 동시에 XRP 시장이 더 큰 투명성과 수요를 입증해낸다라면 언젠가 블랙록도 움직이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개인 투자자 중심의 투자 열기가 엑스알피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 중심에서 기관들이 또 재무 전략 차원에서 접근하는 회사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조금 더 강화된다라면 블랙록이 딱 원하는 그런 기준에 적극적으로 어, 맞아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도 지금 바라볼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블랙록조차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의 가치와 안정성을 엑스알피가 보여주는 거, 그게 블랙록을 움직일 필요 충분 조건일 겁니다. 블랙록이 언제 방향 전환을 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분명한 것은 시장 판도가 바뀐다라면 그들도 결국 변화에 동참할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고, 사실 우선순위를 따질 때는 XRP, 솔라나 이런 메이저 alt들이 최우선 순위에 자리하고 있다라는 거, 요거는 팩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다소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지만 분명히 기대치를 갖고 어, 전략적으로 대응할 가치는 충분히 있는 그런 변수다라고는 충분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도 잘 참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